롤모델 스토리북을 소개합니다. 책자와 수업용 자료를 함께 드려요. 롤모델 팔십 인의 스토리가 있어요. 인물이 겪은 어려움, 극복 방법을 알아봐요. 다중지능 이론을 바탕으로 구성했어요. 언어 지능 추천 롤모델은? 논리 지능 추천 롤모델은? 공간 지능 추천 롤모델은? 신체 지능 추천 롤모델은? 음악 지능 추천 롤모델은? 인간 친화 지능 추천 롤모델은? 자기 성찰 지능 추천 롤모델은? 자연 친화 지능 추천 롤모델은? 롤모델 이름과 직업을 확인해요. 롤모델의 명언을 읽어요. 인물의 이름을 맞춰요. 큐알코드를 찍어보세요. 인물 퀴즈, 스토리 영상, 진로 독서 확인. 명언을 필사하고 마음에 남는 단어를 표시해요. 키워드 세 개를 듣고 인물을 맞춰요. 인물이 겪은 진로 장벽, 장애물의 밑줄을 그어요. 인물의 극복 방법, 업적의 밑줄을 그어요. 같이 글쓰기 예시를 확인해요. 만약 나라면? 질문을 읽고 내 생각을 적어요. 수업용 자료를 제공해요. 인물 퀴즈 팔십 인 영상, 롤모델 수업 파워포인트 십삼 차시 수업, 피디에프 활동지, 예시 답안 파일, 수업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어요.